누구보다 자신의 일을 열심히 그리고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는 영은. 하지만 생산 실수로 인하여 매출 하락 그리고 올리비아와 계약이 성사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한 소리를 듣게 되고 이 과정에서 친구이자 상사인 황치숙은 발뺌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다고 가만히 있지 않을 영은은 자신의 말빨로 모두 할 말 없게 만들어버립니다. 또다시 일로 영은과 재국은 만나게 되고 치숙은 재국을 보고 좋아하게 됩니다. 이 모든 상황에 말 몇 마디로 오해를 모두 정정하고 떠나는 영은. 영은도 재국을 마음에 들어했지만 자신의 상황에서 그저 손을 뗄 수밖에 없겠죠. 사실 과거 재국의 형은 십 년 전 영은과 사랑했던 윤수환이었는데요. 재국은 어머니와 대화를 하던 중 형 수환이 사랑하던 여자와의 관계를 반대한 집안 때문에 자살을 선택한 것처럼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집안의 가장까지 되어버린 영은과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수완의 사랑은 반대가 있을 수밖에 없었을 것 같은데요. 결국 윤수환은 영은과의 헤어짐을 견디지 못해 죽게 되었었나 보네요. 하지만 십 년 전 수완과 영은의 만남이 있었다면 파리 거리에서 우연히 구매한 사진으로 인해 재국과의 인연도 있었는데요. 친구이자 상사인 치숙을 돕고자 함께 파리로 유학을 갈 수 있었던 영은. 모든 학비를 대준 치숙의 아버지로 인해 치숙의 하녀 일을 도맡아 했었습니다. 졸업을 하고도 치숙의 일을 맡아 했던 영은은 길을 가다 우연히 본 사진 속 배경에 위로를 받게 되었는데요. 그 사진은 재국의 첫 작품 사진이었죠. 아직까지 그 사진을 핸드폰 배경으로 해놓은 영은. 사진을 발견한 재국은 영은이 자신의 첫 사진을 구매해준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자신의 배경과 상황으로 인해 솔직하게 감정을 말할 수 없는 영은에게 재국은 내일 파리로 간다며 마지막으로 솔직할 수 없냐고 물어보는데요. 그런 재국에게 입맞춤으로 대답하는 영은. 영은의 상황이, 입장이 모두가 이해가 되네요. 헤어져야 하는 사람과 아직은 이별 중에 있는 영은. 그리고 모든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가장으로서의 영은. 책임져야 할 친구이자 상사. 그리고 도움을 준 치숙의 파트너로서 이를 포기하고 싶지 않은 영은. 영은의 어깨가 무거운 건 사실입니다. 일을 하던 중 모델의 말썽으로 고생 중인 영은을 알게 된 재국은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어 영은이 원하던 모델이 옷을 입고 오도록 부탁합니다. 모델인 신유정은 재국의 부탁으로 오게 되었지만 영은을 보고 잠시 잊고 있던 기억이 떠오르게 되는데요. 재국이 모르고 있다는 것을 알고 무언가 말해주는 유정.
바로 형 수완의 연인이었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다음날 일로 촬영 현장에 가게 된 영은은 또다시 재국을 마주하게 됩니다. 재국은 영은에게 물어봅니다. 윤수완 알아요? 그러자 영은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지금 헤어지는 중이에요. 그 사람하고. 아직 영은의 마음속에 살아남아있는 윤수완, 그런 윤수완을 놓지 못하고 있는 영은의 대답은 어딘가 슬퍼지는 대답인데요. 사진 한 장으로 인연이었던 재국과 영은이라면 이미 사랑을 시작했던 수완과 영은이었습니다. 하지만 집안의 반대로 둘은 헤어졌고 수완은 다시 볼 수 없는 곳으로 가게 되었는데요. 그로 인한 죄책감이 가장 컸을 영은. 첫 회부터 one night으로 시작한 드라마라 오잉 싶었지만 점점 겨울에 딱 맞는 감성온도 멜로 로맨스 드라마였습니다. 영은은 재국이 다가오자 선을 그으며 이런 말을 하는데요. 엔딩을 아는 영화는 재미없잖아요. 그러게 왜 윤재국이야. 형이 사랑하던 여자를 보고 반하게 된 재국. 그리고 잊었다고 생각했지만 여전히 내려놓지 못하는 뜨거웠던 청춘 속 끝나버린 인연의 동생에게 끌리기 시작한 영은. 영은의 말대로 이미 엔딩을 알고 있는 로맨스라 생각되는데요. 슬픈 로맨스로 끝이 나겠지만 이미 헤어짐을 진행 중인 영은에게 새로운 출발은 오히려 해피엔딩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윤수완을 중심으로 서로를 알게 된 두 사람. 과연 두 사람의 선들을 지키며 사랑까지 할 수 있게 될지 비상강은 사 회 리뷰 뇌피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